안녕하세요. 저는 이 학기 대학기초 소프트웨어 십구 분만 구조 디피티의 중간 프로젝트 보고서에 대해서 발표할 박수빈입니다. 먼저 목차에 대해 간략하게 소개하겠습니다. 사용자 스토리부터 사용자 페르소나, 브레인스토밍과 SCAMPER를 통한 아이디어를 내는 과정에 이어 프로토타입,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개발한 어플리케이션에 대해 최종적으로 소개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만든 사용자 스토리는 환경에 관심이 많은 오환경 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환경 씨는 대학 생활을 위해 오피스텔에서 자취를 시작했고 분리배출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고 이와 관련한 어플리케이션을 입주민들이 다운받아 더 편리한 시스템을 구축하고자 노력했습니다. 사용자 스토리에 대한 관찰 대상과 공감지도에 대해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찰 대상은 오환경 씨가 불편함을 제기한 분리수거입니다. 다양한 용기류부터 아이스팩, 폐비닐, 문구류 등의 분리배출이 이루어지지 않았고 이에 대한 이유로는 정확한 분리수거 방법을 모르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러한 일이 반복되자 오한경 씨는 주민들에게 도움을 주고 싶었고 사람들이 정확하게 분리수거할 수 있도록 돕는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그렇다면 오한경 씨의 페르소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한경 씨는 스무 살 대학생이고요. 깔끔하고 자기주장이 강하며 환경보호에 대한 관심도가 높은 청년입니다. 그는 이웃 주민들이 올바르게 분리수거하는 모습을 보길 원하며 이를 실천할 수 있게 도움을 주는 것이 목표입니다. 파이브 Whys 기법으로 문제를 다시 한번 정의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웃들이 분리수거를 제대로 하지 않고 있고 이에 대한 why로는 정확한 분리수거 방법을 모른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why는 분리수거 방법을 찾는 것이 번거로웠기 때문이며 세 번째 why에서는 정확한 분리수거 방법을 모르고 있기 때문이고 네 번째 why에서 재활용을 위한 다양한 조건들이 있었기 때문이고 결론적으로 재활용품을 새 것처럼 용이하게 사용하기 위함이라는 결론을 도출할 수 있었습니다. 절차적 표현을 통해 알고리즘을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상황을 보면 배달 음식을 먹고 남은 비닐을 보니 음식물이 묻어있고 스티커와 테이프들이 붙어 있었기에 이를 올바르게 처리하는 방법이 무엇인지, 음식물을 헹굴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판단하는 상황입니다. 입력된 것들은 비닐 상태와 비닐에 묻은 이물질이며 이를 처리하는 방법으로는 비닐에 묻은 이물질 정도를 파악하여 제거가 가능하다면 비닐 수거함에, 제거가 불가능하다면 종량제 봉투에 분류하도록 처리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알고리즘의 절차적 표현인데요. 시작하면 물을 넣고 물을 헹구고 나면 물로 헹궈지는 과정의 질문에 yes일 경우 자연바람과 햇빛에 건조를 하면 되고 no일 경우 다시 물로 헹구는 단계로 돌아가게 됩니다. 이후 기다린 다음 건조가 완료되었는가라는 질문에 yes일 경우 플라스틱 수거함에 배출이 되고 no일 경우에 다시 기다리는 단계로 돌아가게 됩니다. 이 과정을 거치고 나면 알고리즘의 절차가 끝나게 됩니다.
다음은 브레인스토밍을 한 과정이고요. 분리수거와 관련해 보완점으로 떠오르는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 다음 SCAMPER를 이용하여 낸 아이디어 단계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이 어플리케이션의 개요를 구성했습니다. 분리수거 방법표를 휴대기기 어플리케이션으로 대체하고 아파트 곳곳에 있는 분리수거 방법표에 있는 내용, 부족한 내용의 해결 방안을 결합하며 인터넷상에 있는 환경보호, 분리수거 관련 정보를 응용합니다. 다음으로 분리수거 안내판을 매체로 확대하여 다양한 정보를 보기 쉽게 나타냅니다. 환경보호에 도움이 되는 다른 정보들도 제공할 수 있는 용도로 활용할 수 있게 하며 개인정보를 보호할 수 있게 안심 연락망 기능을 추가하고 더 나아가 환경보호를 위해 소통할 수 있는 매체가 될 수 있도록 재구성했습니다. 수상아파트에서는 전반적으로 올바른 분리수거 방법을 알려주는 것을 핵심 과제로 여기면서 입출력 과정에서 올바른 분리수거 과정을 이끌어줄 수 있는 알고리즘을 세팅하고자 했습니다. 주로 네 가지 기-, 상황을 세팅하여 기능 추상화를 진행했고요. 너무 많은 소재가 쓰여서 분해가 어려운 경우, 신제품이라서 기존에 분리수거를 해본 사람이 없는 경우, 귀찮음을 이유로 제대로 된 위치에 분리수거를 하지 않는 경우, 진짜 분리수거를 하는 정석적인 방법을 모르는 경우에 대한 상황을 바탕으로 기능 추상화를 진행했습니다. 다음은 저희가 설계한 프로토타입 알고리즘 설계에 대한 그림 모양이고요. 저희 조원께서 직접 그림을 그려주셨습니다. 먼저 알고리즘 입출력 대상은 분리수거할 쓰레기이며 종량제 봉투에 담길 쓰레기 혹은 재활용 대상으로 나뉘어집니다. 순차 구조를 살펴보면 용기류를 시작으로 먼저 내용물을 비우고 이물질을 제거한 다음 다른 재질을 분리하고 나서 종류에 따라 재질을 분류하고 배출을 하면 완료가 되는 구조로, 이를 반복하여 다른 곳에서 적용하면 페트병에도 적용이 가능하고요. 마지막에 나머지 페트병을 플라스틱 수거함에 넣는 과정으로 유도가 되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분리가 까다로운 아이스, 보온 보냉팩의 경우에도 종량제 봉투에 배출되는 과정이 추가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선택 구조에 대해 살펴보면 페트병, 음료수병을 보았을 때 재활용이 가능한가 라는 조건에 참, true의 상황이라면 종류에 맞는 수거함에 배출하면 종료되고 거짓, false의 상황이라면 종량제 봉투에 배출하면 상황이 종료가 됩니다. 그리고 저희의 어플리케이션의 이름은 바른 분리이며 어플 주요 기능은 환경보호를 위한 일상 속 실천 방법과 그에 따른 영향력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고, 분리수거에 대한 상세한 정보, 그리고 주민들 간의 안심 연락망, 환경미화원의 공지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저희 어플 실행 화면은 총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를 할 수 있는데요. 앞에 초반 실행 화면, 그리고 분리수거에 대한 소재를 선택하는 화면, 그리고 나머지 화면은 이렇게 선택하여서 튜토리얼처럼 진행할 수 있게 진행되는 부분입니다.
애플리케이션의 실제 시뮬레이션 모형입니다. 이 화면은 로그인을 하기 위한 초기 화면이고요. 회원가입을 한 후 로그인을 하고 들어가면 오한경 씨의 계정으로 로그인이 되어 바로 분리수거를 시작하면 되는 구조입니다.
여기 보시면 우리가 일상적으로 많이 버리는 분리수거 대상의 종류들이 있습니다. 페트병을 분리수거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페트병을 분리수거한다고 했을 때는 각 페트병의 이미지와 함께 분리수거하는 방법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신이 분리수거하는 대상과 비슷하거나 동일하게 생긴 아이콘 모양을 누르면 재활용이 가능한지에 대한 가능 여부를 먼저 물어보고 있습니다. 이 분리수거하는 방법에 대해 잘 모르기 때문에 아니오를 누르면 분리수거하는 방법에 대하여 알려줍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케첩병 모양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케첩병 모양을 클릭하면 기존 사용자들에 의해 등록된 이미지도 함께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른 소재들 역시 동일한 방식으로 분리수거하는 방법을 알려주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종이와 종이팩을 따로 분류해 놓았고요. 옆으로 넘어가면 플라스틱도 소재별로 분류할 수 있게 알려주었습니다. 메뉴 아이콘을 클릭하면 더 많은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혼동하기 쉬운 분리수거 대회 대상 목록에 대한 팁부터 의견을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의견 공유 게시판, 그리고 분리수거 완료 여부를 사진을 통해 인증할 수 있는 기능, 주민 안심 연락망 기능이 있어 기존 분리수거를 새롭고 쉽고 편안하게 할 수 있도록 기능을 구축하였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 조의 어플리케이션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